날씨 좋다. 자, 그래서 누굴 보호해야 한다고 했지? 아침에 일어나는 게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날씨가 이럴 때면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지 않아? 오늘 점심은 간단하게 도넛하고 커피로 하자고. 뭐? 물린다고? 이게 잠복 임무의 정석이라고. 아, 이거 선글라스 좀 벗으면 안 되나? 시커매서 뭐가 보여야지. 나는 지정보호 전담이야. 고객께서 생활의 불편함을 느끼시지 않게 자연스러운 방패가 되어드릴 수 있거든. <laughs> 너무 튀지 않냐고? 하, 나보다는 다른 친구들이 걱정인걸. 이런 잠복 임무 너무 좀이 쑤시단 말이지. 무슨 일 안 생기나? 아, 왔구나. 협회 코트를 입고 있는 모습은 익숙하지 않으려나? 뭐, 나도 이런 모습이 있다고. 너무 가까이 오지 마. 피 묻겠다. 별로 보기 좋은 모습은 아니잖아. 나 잠깐 낮잠 좀 잘게. 인정받는 건 기분 좋은 일이지. 그것보다는 임무수당이나 더 챙겨주면 좋겠는데. 선글라스 벗고 임무 시작. 내 등 뒤에 숨어있어. 제압 실시. 하, 기절했나? 이런. 위협 대상 제거. 이러면 실적이... <laughs> 쉽지. 이런 건 내 전문 분야가 아니라. 자, 이번 임무도 순조롭게 끝. 돌아가는 길에 맥주 한잔 할래? 완벽한 임무였어. <laughs> 다음에도 저희 츠바이를 이용해주세요. 심할서 써야 하잖아. <laughs>
환영합니다, 관리자님. 저는 관리자님을 인도할 안내자 베르길리우스입니다.
출발할게, 부릉부릉.
지옥으로 출발하지.